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가 지난해 재가동에 들어가 처음 생산한 선박 블록을 오늘 울산으로 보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무너진 조선업 생태계 복원을 위해선 윤 대통령의 공약인 특수목적선 선진화단지 구축을 서둘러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조경모 기자입니다.
200톤이 넘는 선박 블록을 실은 바지선이 항해를 시작합니다. 군산조선소에서 생산한 이 선박 블록은 울산조선소에 도착해 컨테이너선 조립에 사용됩니다. 지난 2017년 수주 물량 부족으로 가동을 중단했던 군산조선소가 다시 문을 연 건 지난해 10월. 5년 만에 다시 부분 가동에 들어가 해마다 선박 블록 10만여 톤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군산조선소가 과거의 명성을 되찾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 공장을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군산조선소의 재가동을 축하하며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국내 신규 인력의 유입 확대를 위해 인력 양성 프로그램과 장기 근속을 위한 인센티브 제공을 더욱 확대하겠습니다.
하지만 군산조선소는 완전한 선박 건조가 언제 이루어질지 여전히 안개 속인데다 조선업 경기에 따라 또다시 위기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특수목적선 선진화단지 조성이 대안으로 떠오르는 이유입니다. 5년간 5,300억 원을 투입해 군산항 7부두의 특수목적선 개조와 성능 개량을 위한 지원단지 등을 구축하겠다는 게 사업의 주요 내용입니다. 군함이나 해경 함정 등 특수목적선들도 국제 환경 규제에 맞춰 친환경적으로 개조해야 하기 때문에 수요도 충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해양수산부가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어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요청하는 것은 이제 수요가 확실한지를 그 해군이라든가 해경 쪽에서의 그런 부분들을 요청을 해와서 이제 그런 공문 형태로 이제 수요가 있다라는 것을 이제 저희들이 설득하는 그런.
전라북도와 군산시가 윤 대통령에게 특수목적선 선진화단지 조성을 서둘러 달라고 요청한 가운데 해당 부처의 태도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News 조경모입니다.